음, 몽롱한 아침이다. 어제 늦게 잤거든. 동영상 보면 알아. 세 시 넘어서 잤어. 근데 넌 카톡을 확인을 안 했어. 아침에 너도 겨우겨우 일어나서 학교 갔다는 거지. 어, 그냥 일찍 잘걸. 자, 일단 그냥 문제 볼게. 어, 이 문제는 쉽진 않다고 봐야 돼. 오케이? 어, 쉽진 않아요. 어, 일단은 로그가 들어간 절대값이라서 쉽진 않다. 아, 그냥 우리가 이거 식을 분해해서 절대값을 풀어가지고 푸는 게 제일, 지금 내가 여러 가지 경우를 방금 어, 너한테 이제 혼자 쭈글쭈글 거리면서 생각해봤는데 절대값을 푼 다음에 접근하는 게 제일 쉬워요. 오케이? 자, <clears throat> A라는 게 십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는다면 절대값은 얘가 더 큰 놈이니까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뺐을 때 아, 플러스 값으로 그냥 벗겨지죠, 절대값이. 그래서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는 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이 저쪽으로 넘어가서 일 더하기 로그 이의 십, 즉 로그 이의 이십으로 나오네. 얘는 합치면 ab 곱이잖아, 그치? 그 말은 에이비를 곱해서 이십보다 작거나 같게 해달라라는 거죠. 십보다 큰 a에 대해서 말이야. 자연수니까 이건 노가다 해주는 게 좋아요. 음, 십일 때 일과 이가 있겠고 십일일 때부터는 두 배를 할 수 있어, 없어? 두 배 하면 큰일 나지? 이십 넘어가니까 이땐 다 일밖에 없어. 그럼 여기서 몇 개냐? 아홉, 일부터 십일부터 이십까지 열 개거든? 순서쌍이 여기서 열 개, 여기서 두 개에서 총 열두 개의 순서쌍이 나옵니다. 오케이? 어, 이거 밖에 비 온다. 빗물 떨어지는 소리. 근데 원래 오늘의 계획이 밤늦게까지 자네 그 인상, 유튜브 강의를 찍어주고 아침에 운동을 다녀오는 거였어. 난 운동을 가려고 그랬어. 굳게 마음을 먹고 몇 시에 일어나든. 원래 난 새벽 운동 가거든. 새벽 아니면 안 나가는데 운동하러.
나가려고 그랬다가 오늘은 이제 마음을 바꿔서 아홉 시간, 열 시간 나가려고 그랬다가 이 하늘을 보니, 음? 이 손에서 느껴지는 이 습도를 보니, 아, 곧 포화 수증기압에 도달하겠, 아, 미안해. 어, 아는 바가 없어. 어, 사기치는 거야. <clears throat> 곧 공기 중에 그 수분이, 수분의 그 포화도가 백 퍼센트가 돼가지고 비가 내리게 되겠구나. 어, 이 생각을 하고 안 나가고 있었는데 마침 또 딱 첫 번째 문제를 푸는 순간 비가 오기 시작한다. <clears throat> 그래, 이렇게 비가 와야 내가 기분이 좋지. 음, 난 운동을 안 간 게 아니라 비가 온 거야 라고. <laughs> 에라이 게으른 놈아, 그치? 자, 두 번째는 이제 A가 일과 십 사이일 때, 그러면 이제 로그 십이 더 큰, 로그 이의 십이 더 큰 수가 되잖니, 그치? 그래서 이때는 그냥 계산하시, 응, 절대값이 마이너스가 붙어서 풀린다고 보시면 되죠. 로그 이의 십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플러스 로그 이의 B가 일보다 작거나 같대. 일 넘기고 요거 두 개 다 넘겨. 그러면 로그 이의 십에서 일을 뺀 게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로그 이의 B라고 쓸 수 있으니까요. 로그 이의 오는 로그 이의 오, B분의 A라고 쓸 수 있어서 에이비와의 관계식이 오보다 크거나 같은 놈이 돼버리네. 그치? 즉 오비가 A보다 작거나 같다. 뭐 요딴 식으로 되죠. 기준은 누구로 잡냐면 A로 잡아야 돼. A의 범위를 정해놨으니까. 자, A가 일이면 B 없지? 없어요. B에다 넣을 수 있는 가장 작은 게 일이야. 일이면 오잖아. 오보다 일이 크거나 같냐? 그치? 그래서 우리 일부터 사까지는 해당하는 B가 없습니다. 오가 될 때 일이 딱 등장하지. 근데 <clears throat> 음, B를 기준으로 잡으면 더 쉬웠네. B에다 일 넣으면 A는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. 그럼 오, 육, 칠, 팔, 구 다 되잖아. 그치? B에다 이를 넣으면 A는 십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근데 그 범위 해당이 안 되지. 그래서 이렇게 오, 육, 칠, 팔, 구 몇 개냐? 오, 육, 칠, 팔, 구. 어, 다섯 개. 이 정도 <laughs> 손가락으로 해도 돼. 다섯 개. 자, 그러면 총 열일곱 개의 순서쌍이 나오네요. 음, 쉽진 않다고 봐. 대입 형태를 요구하는 풀이는 내가 봤을 때 학생들이 풀기엔 쉽지 않을 수 있어. 이렇게 대입 형태는 대입을 해야 되나? 좀 의심하게 되기도 하거든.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더 심한 문제도 나중에 기출문제 풀다 보면 알게 될 거야. 막 진짜 노가다 뛰어서 일일이 다 찾아야 되는 문제들도 있어. 자연수 순서쌍의 점을 또는 정수 순서쌍의 점을.
아무튼 뭐 내가 걱정하던 거에 비하면, 비하면 쉽게 풀려서 다행이네요. 절대값을 푸니까 문제는 해결이 됐지? 앞으로 절대값을 이렇게 뭐 어려워할 만한 부분이라고 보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. 다음 문제에서 봅시다.